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백종원 선생님의 콩나물 불고기입니다. 대패 삼겹살 육백 그램 준비했고요. 콩나물 오백 그램, 콩나물은 맘에 들 때까지 씻어준 다음에 물 빼주시고 냄비에 바로 올려주세요. 양파 한 개 일자 썰어서 올려주고, 대파 한 대 쫑쫑쫑쫑 썰어서 올려주고, 청양고추 두 개 맴맴맴맴 썰어서 올려주고, 홍고추 하나 홍홍홍홍 썰어서 올려주고, 깻잎 열 장 돌돌돌돌 말아서 쫑쫑쫑쫑 썰어서 올려주고, 양념장은 고추장 네 스푼, 고춧가루 네 스푼, 맛술도 네 스푼 넣어주고, 간장 네 스푼, 간마늘 한 스푼, 설탕 네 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한번 먹어봤는데 역시 백선생님. 대패 삼겹살 수북히 다 올려주시고, 만들어 놓은 양념장 싹싹 긁어서 올려주고, 이제 큰 불에서 오 분 이상 삶다 보면 밑에서 수분이 싹 올라와요. 처음에는 볶아준다 생각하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수분이 많이 올라오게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끓인다 생각을 하고 콩나물 쪼그라들고 고기가 다 익었다 그러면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고기만 먹어도 맛있고, 콩나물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, 국물을 먹어도 맛있고, 아니 이렇게 저렇게 해도 다 맛있는데 도대체 백종원 선생님 이런 양념을 어떻게 만드신 겁니까? 아 진짜 너무 잘하셔요.